안녕하세요. 차트빔입니다. 2022년 9월 15일 오전장은 소비자물가지수 CPI 등의 영향으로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오늘 달리는 알트코인 대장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하이브와 무비 블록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유입되면서 5분 봉상 앞점 고점들을 뚫고 가는 돌파 형태를 보이고 있어 오늘의 알트코인 대장이라고 보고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뭔가 아쉬워서 비트코인 분석도 함께 포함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급등 코인을 매매할 때는 자신만의 손절원칙이 분명히 있어야 되며 잘못하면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uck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